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메리카노입니다. 오늘은 이 에스컬레이드가 좀 연식이 있다 보니까 실내가 조금 많이 상했어요. 물론 더 디테일한 건 이제 전문가들 통해서 함께 보시겠지만 제가 그냥 제 눈으로 보기에만 해도 조금 많이 상했다 라는 생각이 강합니다. 이따가 상담을 한번 받아보면서 어느 부분을 좀 이렇게 하고 어떻게 차를 더 꾸미고 차량 내부에 있는 먼지, 이런 기관지에도 안 좋은 게 되게 많을 거란 말이죠. 근데 제가 또 원래 비염쟁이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되게 깨끗한 그런 컨디션 좋은 그런 자동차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차량 입고했고 이제 팀장님이랑 같이 이야기하면서 어느 부분을 진행할지 이제 얘기를 같이 나눠볼게요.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천장이죠.
천장.
저희가 지금 하는 거에서는 실내크리닝, 천장, 그리고 수전사. 이제 외관은 뭐 시간 대주고 하시면은 광택이나 파츠 부분 구하시면 그거 장착. 그리고 빼야 될 게 많을 것 같아요. 뭐 카메라나 안 쓰는 옛날 이런 씨디 체인저 같은 거, 예, 정리 다 해야 될 것 같고, 예, 많은 것 같아요.
안 쓰는 것들 그런 건 이제 뭐 탈거할 거 탈거하고.
차가 일단 사이즈가 있으니까 뜯는 게 일일 것 같습니다. 이제 실내크리닝 하면 시트를 다 뜯는 거고, 천장 작업을 하면 위에를 다 뜯다 보니까 어차피 뜯으면서 문제되는 부분도 많을 거고, 연식이 있다 보니까 배선이나 아니면은 뭐 플라스틱 키라든지, 지금도 그냥 살짝 흘겨만 봐도 지금 이런 키 같은 거 이런 데서 소리가 많이 나거든요. 키가 지금 다른 게 껴져 있거나 아니면 뭐 한번 뺐다가 꼈는데 잘못 껴졌거나 그런 부분이 많아가지고 이제 잡소리 같은 거 잡아야 되고, 일단은 뭐 천장도 원래 클리닝만 하면 되기는 하는데 이런 뭐 필러 부분이 지금 플라스틱인데 구멍을 많이 뚫어놨어요. 타공을 되게 많이 해놓고 여기 플라스틱 부분도 다 감싸가지고 이제 스웨이드 재질로 한층 고급스럽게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일단 시작이 반이라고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지금 한 두 시간 반, 두 시간 반 정도 걸렸는데 다 이제 뜯어냈습니다. 보시면 요런 거 이제 뜯고, 이 천장 보시면 네, 이게 보니까 이런 전선 같은 것도 진짜 많고, 뭐 센터 fascia 지금 다 뜯어내고, 뭐 핸들 그리고 여기 있는 우드 다 뜯었습니다. 이런 풀사이즈suv 같은 경우는 작업하기가 사실 어렵다면 어렵고, 그래도 미국 차니까 조금 뜯는 부분에 있어서 쉬운 부분도 있는데 개인이 확실히 혼자 하기는 정말 어렵고, 일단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천장, 이런 천장 같은 경우는 정말 쉽지 않다는 거. 지금 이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이 천장 크기를 보면 이 차량의 크기 조금이나마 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메리카노입니다. 오늘은 이제 더비개러지에서 작업하는 이 일차, 이 일차 지금 방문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제 밤, 어제 저녁부터 좀 비가 좀 많이 내려서 오늘 좀 날이 많이 안 좋긴 해요. 근데 이제 비는 그쳐가고 있고, 오늘은 과연 또 어떤 작업을 하게 될지 궁금합니다. 오늘은 이제 어떤 작업이 진행이 되나요?
일단은 뭐 탈거한 거는 천장 다시, 네, 다시 이제 쌀 거고요.
저런
스웨이드로 감쌀 거고, 이제 실내 같은 경우에 시트 탈거해서 실내크리닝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음,
지금 보시면은 상태가 네, 많이 <laughs> 다 탈거된 상태인데, 이제 우드도 수전사로 갔고, 이제 지금 천장도 없고, 이제 시트 뜯으면은 캠핑카가 되지 않을까.
차를 새로 사오시거나 뭐 중고차나 뭐 아니면 좀 오랫동안 내가 탔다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이 차들에서 나는 그 특유의 냄새가 있잖아요.
네. 음, 그쵸.
그런 것도 좀 많이 잡힐까요?
어, 많이 잡혀요. 이제 냄새, 담배 냄새나 기본 냄새 같은 거는 거의 천장 원단에 거의 많이 쌓여 있어요. 냄새가 위로 올라가다 보니까.
음,
네, 그 냄새들을 천장 이제 갈면서, 원단을 갈면서 냄새가 잡히기도 하고, 이제 밑에 같은 경우에는 카페트 청소를 하면서 실내크리닝 하면서 잡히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뭐 시트에서 나는 냄새들도 있어요. 시트도 이제 안에가 스폰지기 때문에 냄새를 머금고 있는데, 이제 그 위를 이제 저희가 이제 클리닝하고 코팅하면서도 잡히는 경우도 있고, 뭐 경우는 되게 많아요. 뭐 원단, 뭐 가죽에도 솔직히 냄새가 배길 수 있고, 이제 전체적으로 노후화되다 보니까 스폰지들이 많이 상하고 냄새 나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클리닝 통해서 그런 것도 좀 많이 잡히겠네요, 아무래도.
거의 평균적으로 뭐 백 퍼센트 다 잡힌다고 말씀드리기는 힘들고, 그래도 평균적으로 이제 탔을 때 이제 냄새 너무 진하다, 안 좋은 냄새가 난다라는 그 이제 인상 같은 거는 사라지게 할 수는 있죠.
그쵸, 그쵸. 오늘도 좀 잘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실내 클리닝을 위해서 이 시트를 다 탈거를 했습니다. 이런 거 다 보이시죠? 이제 엄청 더럽고 이렇게 뭐 담배에 또 심지어 이거는 못 폈어. 못 피고 그냥 떨어뜨린 거. 그리고 지금 저 반대편은 제가 뺐는데 라이터도 한 세 개 나왔고, 그런 거 보면 여기 또 이런 화장품. 그래서 이쪽은 이제 사모님, 저쪽은 이제 사장님 이렇게 타셨는데, 어쨌든 꽤나 이 차 안에서 담타를 꽤나 즐기셨던 것 같습니다. 이 흡연을 차 안에서 뭔가 담배 냄새나 이런 건 다행히도 안 났는데, 요 정도의 꽤나 더러운 컨디션이라는 거, 그거를 이제 한번 싹 깔끔하게, 그냥 단순하게 이쁘게가 아닌 이쁘면서 깔끔한 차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Two thousand years later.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메리카노입니다. 오늘은 이제 드디어 제 에스컬레이드가 이제 출고가 됐다고 해서 이제 지금 이렇게 더비 개러지로 가고 있습니다. 아, 이 가면서도 지금 되게 설레이고 떨리는데요. 이게 과연 어떻게 나왔을지, 결과물이 어떨지 저도 상당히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저와 함께 같이 더비 개러지로 가서 결과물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사실 차가 또 워낙 크다 보니까 하루 만에 끝날 작업도 아니었고, 사실 다른 날보다 조금 더 걸리는 그런 작업이 아니었나, 제가 너무 힘든 일을 드린 게 아닌가.
네. 시간으로는 하루 정도, 다른 차량에 비해 하루 정도 더 걸렸고, 또 내장, 천장 제일 오래 걸린 게 천장, 그리고 이제 수전사.
천장 작업이요. 음, 맞아요. 실내 그 빨간 우드들을 다 수전사 작업하고.
네, 완전히 수전사로 바꾸고, 그리고 디테일링, 실내 디테일링 이렇게 세 가지 작업을 했고요. 일단 보시면서
먼저 아, 여기 도어 캐치부터 이렇게 다 보이는데, 일단 지금 여기에 이렇게 센터 fascia랑 뭐 팔걸이, 핸들 우드 다 이렇게 수전사 작업, 이게 대리석 느낌으로 지금 카메라에 잘 담길지 모르겠지만 대리석 느낌으로 작업을 했는데 되게 실제로 보면 저는 되게 고급스럽거든요.
수전사 작업이고
그래서 좀 만족도도 있고 기존에 있던 그 빨간 우드들 이런 거보다는 훨씬 훨씬 낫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요 실버는 살려달라 했던 것도 정확하게 다 살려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차량 자체가 조금 미국 차죠, 느낌이. 감성도 그렇고 다 살짝 투박한 느낌인데 거기다가 지금 뭐 대리석하고 이렇게 띠 포인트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띠를 줬더니 훨씬 깔끔해지기는 했어요.
저 이렇게 이 포인트로
많이 지금 안 보이는 부분도 있는데 이렇게 뒤로 해서 네, 그냥
저 요런 사이사이 요런 디테일도 다 했고,
캐치도 문 네 짝 다 있고, 그러니까 레드 들어간 우드는 다 바꾼 거예요 지금. 이 차에 지금 어울리는 게 천장 때문에 이게 좀 어울리지 않나. 지금 전체 스웨이드가 들어갔고요. A, B, C, D까지 있어요, 필러가. 근데 필러들이 다 이제 플라스틱류였는데 그거를 다 지금 원단으로 감싸가지고 훨씬 더 고급스럽게 지금 작업을 했습니다.
이런 스웨이드 재질이 더 고급스러운 느낌도 있고 원래 거에 이렇게 해치지 않는, 보면은 요런 스피커랑 이질감 없이 깔끔해요.
순정 같은
깔끔하고 고급스럽고 사이즈 큰 거 생각하면 고생도 하셨을 거고,
어, 쉽지는 않았습니다.
실내도 보면 어, 제가 봤을 때 뭐 그렇게 막 깨끗하게 잘 관리하던 그런 차량은 아니더라고요.
일단 눈
이런데 시트에도 오물도 많았고, 사실 보시는 것처럼 오물 같은 건 일도 없고요.
제가 보기엔 이제 실내에서는 많이 건들 게 없지 않을까.
실내는 거의 한 큐에 다 끝내지 않았나.
네, 그쵸.
예.
실내는 지금 뭐 이제 그냥 타고 다녀도 무방할 정도로 상태는 좋은 것 같아요.
예. 거기에 시트도 뭐 클리닝하고 가죽 복원제 같은 것도 새로 하니까 상당히 깨끗하고,
왜 이걸 사오셨는지 잘 모르겠지만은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제가 보기에는 이제 실내는 끝났고, 뭐 관리를 솔직히 외장 관리를, 예, 외장 관리를 안 했던 차량이라 솔직히 실내보다는 실외가 더 일이 커지지 않을까.
그쵸, 관리를 잘했다는 느낌은 아니고,
중고차 사시고 실내에서 냄새가 많이 난다거나 아니면은 뭐 트림들이나 플라스틱이나 아니면 뭐 바꾸고 싶다거나 색상이나 네, 그런 것도 복원도 가능하고, 뭐 제품을 산다기보다는 싸면은 제품을 사는 게 좋은데 좀 저희가 지금 받고 있는 차들이 거의 다 올드카다 보니까 제품이 안 나오는 게 너무 많아요.
그쵸, 아니면 깨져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또. 그쵸, 그쵸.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네, 버튼을 복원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클리닝을 해가지고 다시 새 것처럼 만든다거나 그런 방법도 많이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쵸. 무조건 다 나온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저는 만족도가 상당히 높고 이런 천장도 스웨이드로 다 돼서 깔끔하게 뭐 그때처럼 울, 울거나 떨어지거나 이런 부분도 없이 되게 만족도도 높고 차 안에가 되게 고급스러워진 느낌?
네.
딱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네, 지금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차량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일단 최소한 제가 느낄 수 있는 이 실내만큼은 정말 만족도 높게 완성이 됐고, 개인적으로는 요런, 요런 부분 너무 자연스럽고 이쁘게 잘 완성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뒷자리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요 대리석 느낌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클리닝을 진행해서 뭐 매트, 시트 이런 거 다 탈거해서 진행했기 때문에 이 아래 부분도 깔끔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안 보이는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까지도 다 디테일하게 수전사 작업을 완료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더비개러지에서 작업을 마치고 드디어 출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 에스컬레이드를 깔끔하고 이쁘게 만드는 과정을 계속해서 함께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